커피의 도시 강릉에 있는 강릉당에서 커피콩빵, 달샌드, 감자콩빵 보내주셔서 준비해봤습니다. 여기 커피콩빵은 원두 모양으로 커피 함량이 엄청 높대요. 그래서 커피 향이 엄청 강하다고 하고, 감자콩빵은 23년 이 강릉당 신메뉴로 여기 강원도 특산물이죠. 감자로 만든 여기 콩빵입니다. 달샌드는 요 샌드, 이 버터쿠키 위에 이 토끼 발자국이 찍혀있다고 해서 달샌드. 자, BTS뷔가 선택한 그 바로 강릉당의 커피콩빵 한번 먹어볼까요? 아, 진해 진해. 안에 커피 크림이 들어있어. 감자가 들어있네, 안에. 감자인데 뭔가 달콤한 걸 섞었어. 커피 달샌드. 강릉당은 강릉중앙시장, 안목해변, 강문해변 등 강릉 6곳에 자리하고 있으니까요. 한번 강릉 여행하시면 한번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